경희궁 회상전터. 회상전은 동쪽에 위치한 융복전과 함께 경희궁의 침전으로 지어졌다. 회상의 뜻은 상스러움이 모인다 라는 의미이다. 회상전은 경희궁지의 임금이 거처하는 내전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궁궐지에는 궁궐 내전의 정전이라고 되어 있다. 광해군이 경덕궁을 창건할 때 함께 지었으나 최초로 사용한 임금은 광해군이 아닌 인조였다. 1693년 숙종 때 일부 수리가 있었으며 순조 때 소실되기 전까지 침전의 역할을 했다. 순조 때 불타 사라졌으나 1년 만에 복원되었다. 순조가 승하한 이후 현종과 철종이 창덕궁에 주로 머물게 되자 회상전은 거의 쓰이지 않게 되었다. 고종 때 경복궁을 재건하면서 회상전을 포함한 거의 모든 경희궁의 전각은 경복궁 중건의 건축자재로 쓰여지게 된다. 순조가 승하한 이후 헌종과 철종이 창덕궁에 주로 머물게 되자 회상전은 거의 쓰이지 않게 되었다. 고종 때 경복궁을 재건하면서 회상전을 포함한 거의 모든 경희궁의 전각은 경복궁 중건의 건축자재로 쓰이게 된다. 일제강점기 경희궁터에 경성중학교가 들어서면서 교원 양성소로 사용되었으며 1928년에 사찰에 팔려갔다가 1936년 화재로 소실되어 현재는 남아있지 않다. 이후 광복 직전 1940년대 태평양 전쟁 당시 경성중앙전신국이 피폭에 대비하여 통신시설 유지를 위한 방공호를 회상전과 융복전 자리에 만들었다. 2000년대에 방공호를 철거하고 복원하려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비용 문제와 존치 필요성에 대한 논란으로 현재까지 복원되지 못하고 있다.